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십일 절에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라고 나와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그런 하나님과 모세와의 친밀한 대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 확답을 받으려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앞서 사자를 보내시고 당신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전에 자기에게 하셨던 말씀을 상기시키듯 말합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그러니 만일 진짜 자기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것이 맞다면, 지금도 그 말씀이 유효하다면 자기의 손을 들어달라는 것입니다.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시어 함께 동행해 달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는 표현은 십일 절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은 친밀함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자기를 보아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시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십사 절에 보니 흔쾌히 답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기서 친히 간다는 표현은 본래 히브리어 표현으로는 얼굴이 간다는 뜻입니다. 얼굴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상징하죠. 하나님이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며 돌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된 것 아닌가요? 그런데 모세는 뭐가 미심쩍었는지 다시 한번 확답을 받으려는 듯 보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그렇죠. 모세는 의심하고 있죠. 하나님이 안 가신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주의 백성이 은총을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행하심으로 증명하셔야 하는 것이 아니냐고 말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확답을 받으려고 한 이유는 십사 절의 말씀이 모세 개인에게 하시는 약속으로 들렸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을 다시 보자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예, 그렇게 들릴 소지가 있죠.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약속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십오 절에서 우리라고 말하고 십육 절에 나와 주의 백성이라는 표현을 두 번씩이나 쓰면서 하나님께서 모세 자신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와 함께 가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도록 재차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에 하나님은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라고 확답을 주신 것입니다. 이 확답을 받은 모세는 하나님과 자신의 친밀감의 한계를 시험하려는 듯 하나님께 무리한 요구 하나를 합니다. 과연 이런 요구를 하나님께 하는 것이 가능한 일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무리한 요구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주의 영광이란 하나님의 근본 본질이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구름이나 불, 음성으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이 당신의 임재를 드러내시는 현상 말고 하나님의 근본 본질에 접근하고 싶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직접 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한 번은 꼭 그러고 싶었죠. 이것은 하나님을 의심해서가 아닙니다. 친밀한 관계 속에 있으면 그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은 당연하죠. 하나님은 당신의 모습을 정말 모세에게 보여주시려는 걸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여기서 모든 선한 것이란 존귀함과 화려함에 대한 해석인데 영광과 같은 말입니다. 영광을 지나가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보여주시겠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당신의 이름을 선포하심으로 그 영광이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임을 분명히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는 누가 요구한다고 들어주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강제할 수 있는 것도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자유로운 결정에 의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라는 뜻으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에게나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모세와의 친밀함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로 한 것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단서를 다십니다. 이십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하나님은 이 당신의 말씀대로 모세가 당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도록 모세를 바위 틈에 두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가도록 손으로 모세를 덮었다가 손을 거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등, 곧 하나님의 뒷모습일 뿐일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모세의 이러한 요구는 마치 우리를 대신해서 한 요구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또 찾습니다. 그러나 때로 하나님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어려운 고난의 현실을 나 홀로 견뎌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나님께 섭섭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왜 저에게 당신의 은혜를, 당신의 얼굴빛을 비춰주지 않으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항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세월이 지나고 지난 일을 돌아보았을 때 우리는 아, 그때 하나님은 거기에 계셨구나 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오셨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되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도 고난의 현장 속에서는 그 얼굴빛을 보지 못하죠. 나중에, 아주 나중에 가서 하나님의 뒷모습만 볼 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았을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죠. 주님, 당신은 한시도 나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보고 싶지만 보이지 않아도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얼굴빛을 비춰주십니다. 저의 길은 언제나 주님이 동행해 오신 길임을 깨닫습니다. 한시라도 그러지 않은 시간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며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함께 가시지 않으면 부귀영화인들 그것이 무엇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님만 저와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